지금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저희가 바빠 스마트 클래스는요, 바빠라는 브랜드를 가진 이지스 퍼블리싱이라는 회사에서 학원 및 공부방을 위한 사업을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학원과 공부방을 위한 전문 교재를 만들고 그와 관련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문해력 교실하고 초등 수학 전문 교실이 있거든요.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서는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셨다면 브로셔에서 보실 수 있는 장면인데요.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아이들이 스스로 풀고 싶어하는 교재라고 돼 있죠. 우리 교재 자체는 그렇게 어렵게 돼 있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또 아이들도 쉽게 가르칠 수 있고 아이들도 스스로 풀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전체적인 컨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저희가 수학 교재와 문해력 교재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수학 교재는 학기용 교재가 있고 방학용 교재가 있어요. 그리고 문해력 교재는 문해력 첫걸음이 있고 그리고 초등 문해력 교재가 있습니다. 상세한 점들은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지금까지 사업 설명회나 교육을 통해서 또 현장에서 들려온 그분들이 하신 말씀들을 조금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바빠 스마트 클래스를 이미 가입한 원장 선생님들의 솔직한 이야기라고 정리한 건데요. 이제 코칭이 적합한 교재다. 그죠? 지금 우리가 그 아이들을 일일이 가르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런데 아이들에게 그 코칭을 하면서 스스로 풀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하기에 매우 적합한 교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클래스가 이렇게 많이 나뉘기가 상당히 어려운 환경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무학년제로 모여서 한꺼번에 운영하는 것이 용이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요. 또 맞춤법 띄어쓰기를 체계적으로 알려주는 학원이 없는데 우리는 이제 문해력 책에서 맞춤법 띄어쓰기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체계적으로 알려줄 수 있다. 그래서 차별화할 수 있다. 이런 얘기 좀 들렸고요. 기존 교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뭐 그런 것들을 바꾸라고 요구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 교재에 붙이기 좋은 교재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교재 퀄리티가 좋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출판사로 시작이 된 그 프로그램이잖아요. 보통 이제 학원을 기반으로 해서 시작되는 곳이 있고 또 출판사를 기반으로 해서 시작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오랜 출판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교재 퀄리티가 상당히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입 진입 장벽이 낮아, 낮아서 부담이 없다라는 표현이 있죠. 어, 저희가 사실은 가입비라고 표현을 하긴 하지만 초등 물품비로 다 제공을 드리는 것이고요. 실제로 그 가격이 저희가 제시하는 가격보다 훨씬 상향돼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저희가 이제 사십만 원에 들어오실 수 있는데 실제 가격은 저희들이 제공하는 거는 백만 원 정도 상당의 상품을 드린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요거는 올해만 조금 저희가 제한해서 프로모션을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이 좋은 기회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가입비가 아주 저렴하다. 그래서 어떤 분은요, 왜 이렇게 저렴한 거예요? 하고 의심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네, 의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 믿지 못하는 그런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프로모션 기간이기 때문에 지금 저렴하게 제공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교재의 컨셉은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나선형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어, 조금 불편할 수 있으실까요? 어떠실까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핵심적인 내용들을 그 난이도가 올라감에 있어서 수직 상승하는 게 아니라 나선형으로 천천히 돌아가고 있죠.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난이도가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으니까 학생들이 적응하기가 쉽다는 거죠. 그리고 나선형 구조 자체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다시 반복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마스터하는 과정에 있어서 아이들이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수학도 그렇고요, 문해력도 그렇고 나선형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필 잡고 스스로 이해하는 훈련법, 수학 교과서 연계, 학교 시험 백 점, 대치동에서도 선호하는 바빠 교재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적으로 저희가 경험을 바탕으로 이런 내용들을 정리한 겁니다. 이 상세 내용은 앞으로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표가 있는데 표도 다음 페이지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수학부터 설명을 드리는데요. 상단의 표를 보시면 현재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 학년은 내년에 개발될 예정입니다. 지금 학기용 교재가 일 호부터 사 호까지가 있고요. 오 호부터 팔 호까지 이거는 학교용 교재입니다. 학교 교과서 진도에 맞춰서 일 호부터 사 호, 오 호부터 팔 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면 월도 나와 있죠. 일 호는 삼월에, 이 호는 사월에, 삼 호는 오월에, 사 호는 유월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일 학기, 이 학기라고 써 있는 밑에 보면 개념 기본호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방학 동안에 사용하는 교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 학기 기본 과정을 전체 내용들의 개념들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교재입니다.
여기는 이 학기 전체의 내용들의 개념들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교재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개념 기본호 두 권, 그리고 학교용 교재 일 호부터 팔 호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 특징을 하나, 한 가지 보시면 사 호, 일 학기가 끝나는 시점에 사 호와 이 학기가 끝나는 시점에 팔 호에는 일 학기 전체 복습, 이 학기 전체 복습이 일부 들어있습니다. 전체 책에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사 호의 진도를 나가면서 뒷부분에 전체 복습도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미지 화면을 보시면 왼편에는 개념 기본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방학에 사용하는 것 두 권, 일 학기, 이 학기, 그리고 학기종에 사용하는 것 일 호부터 팔 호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지만 기본적인 특징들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이 교과서 개념 읽기 이 파트에서는 여기 흐리게 된 부분은 아이들이 직접 쓰고 또 큰 소리로 읽으면서 개념들을 파악할 수 있도록 제시된 곳이고요. 이 개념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오른쪽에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연필 잡고 직접 손으로 써보면서 개념을 확인하면 아이들이 점점 더 이 개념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두뇌도 자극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왼쪽, 오른쪽에, 이쪽에 있는 문제들은요. 교과서의 익힘책이라고 있습니다. 우리 책 말고요. 교과서 익힘책의 유형을 대부분 여기에서 다 담고 있기 때문에 학교 공부에 대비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요. 앞에 있던 일 과와 이 과의 유형을 합쳐서 통합해서 적응력을 높이는 겁니다. 학교 시험이라는 거는 한 과에 국한되는 게 아니죠. 다른 과와 일 과와 이 과, 삼 과 이렇게 같이 엮어서 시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통합하는 문제가 나오고요. 또 교과서 오른쪽에 상단에 보면 교과서 유형 문제라고 되어 있는데 교과서에 나오는 유형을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익힘책의 변형 문제까지 풀게 되니까 적응력을 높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특징이 왼쪽과 오른쪽에 보면은 쌍둥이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이 유사하죠. 그래서 왼쪽은 선생님과 함께 풀고 오른쪽은 아이들이 스스로 해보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단원이 끝났을 때는요. 단원을 마무리하게끔 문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책이 끝날 때는 무조건 성취도 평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전체적인 내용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 책에 나온 내용 전체를 성취도 평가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속적으로 반복하면서 아이들이 난이도가 많이 뛰지 않고 공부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나선형 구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한 가지 특징은 여기 이거는 이제 우리 익힘책인데요. 익힘책에는 왼쪽에는 연산이나 개념 기본이 나오고 있고 오른쪽에는 문장제 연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책에 여기는 제가 표현을 안 했지만 나선형 익힘이라고 그 아예 대놓고 나오는 게 있어요. 중간중간에. 그래서 앞에 내용들을 반복해서 공부할 수 있게끔 돼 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입니다. 네. 여기는 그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나선형 복습의 일환인데 백 몇백은 중요하니까 한 번 더 이렇게 공부하고 또 오른쪽에서도 한 번 더 연습하는 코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 개념들을 연필 잡고 쓰면서 큰 소리를 읽으면서 개념을 이해하고 유형 학습하고 쌍둥이 문제로 반복하고 그 다음에 익힘책을 통해서 개념 확인하고 연산 문제, 문장제 이거는 숙제나 복습용으로 하게 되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표를 보시면요. 여기 각 학년이 호가 어느 범위까지 다루고 있는지 진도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카페를 통해서 계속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오른쪽의 부분은 저희가 방금 설명드린 부분이죠. 사 학년은 현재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사 학년은 저희가 그 시판하고 있는 우리가 서점에서 온라인 서점에서 살 수 있는 책 중에서 바빠 교과서 연산과 나 혼자 푼다 수학 문제, 문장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할 수 있으시고요. 기본적으로 그런 두 권을 사용하시고 뭐 사 학년이라면 곱셈, 나눗셈, 방정식, 혼합계산과 같은 추가 도서를 통해서 아, 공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내년 되면 이제 개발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 학년도 마찬가지고 육 학년도 그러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수학을 설명을 간단하게 마쳤고요. 지금 제가 학원을 다녀보니까 학원에서 물론 문해력만 하는 분도 계시고 수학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전과목 하시는 분도 계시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데 수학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좀 뭔가 하나를 더 하고자 하는 분들도 상당히 있으세요. 근데 요즘에 아이들이 문해력 자체가 낮고 그 다음에 수학을 하기 위해서 문해력이 꼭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공감하는 추세인 것 같아요. 여기에 나온 것처럼 수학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문해력까지 같이 할 수 있도록 제안을 드리는 건데, 여기 그림처럼 아이들이 이렇게 문장제 시험 문제가 나오면, 문제가 나오면 아이들이 그 말 자체를 이해 못해서 수학을 못 푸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문해력이 수학뿐만 아니라 전과목을 공부하는데 꼭 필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문해력이 강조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여기 왼쪽에 있는 분이 이제 우리 문해력 교실을 개발한, 어, 저자이시고요. 호사라 박사님이라고 하는데요. 이분이 이제 서울대학교에서 이제 전공하시고 석사까지 하시고, 어, 영재교육학 박사를, 어, 외국에서 받으셨습니다. 그분이 서울대와 또 의대 등 많은 학생들을 진학을 시키시면서 그분이 가지고 있던 노하우와 자료들을 취합해서 저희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다, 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저희가 바빠 문해력 진단 테스트도 있습니다. 그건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여기 밑에도 표 있는데 다음 장에서 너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영재교육학 박사가 설계한 초등 문해력 교실은요. 이 안에는요, 속담, 국어, 사회, 과학, 예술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고 교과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과목 학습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그 점을 말씀드릴 수 있고, 그다음에 어휘력, 맞춤법 이런 것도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고 중요한 파트잖아요. 이런 것들까지 마스터할 수 있다. 서울대와 의대생을 다수 배출한 연구소에 검증된 프로그램이다. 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는 책들이 좀 나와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거는 <clears throat> 첫걸음 시리즈라고 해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맞춤법, 띄어쓰기, 그리고 독해가 일부 가미되어 있는 그런 겁니다. 거기에는 뭐 속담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있지만 기본적으로 띄어쓰기, 맞춤법 이런 것들이 아이들한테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한글을 맞추고 난 뒤에 그 아이들을 위해서 문해력 첫걸음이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이 호흡이 좀 길잖아요. 그래서 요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초등 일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 단계로 표, 표현된 게 이게 세트로 되어 있는데요. 본책과 도약 익힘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까지 되어 있어요. 어떤 분은 일 학년 아니냐? 아닙니다. 일 학년 아니고요. 실제로 보시면 일 학년들이 상당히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정도, 요거는 뭐 이 학년도 사 학년, 요거는 삼 학년에서 오 학년이라고 써 있는데 육 학년까지 충분히 전 학년을 커버할 수 있는 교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공부하신 뒤에 일 단계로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아이들이 아직도 맞춤법이나 받아쓰기가 잘 되지 않을 때, 띄어쓰기가 되지 않을 때는 이걸 공부하고 마친 다음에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요거는요, 상당히 뭐 저학년뿐만 아니라 고학년까지 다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맞춰서 특강을 사용하시든 아니면 중간에 삽입을 하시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또 오른쪽 표에서는요, 첫걸음 기초단계 오 호, 심화단계 오 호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일 단계가 여덟 개, 이 단계 여덟 개, 삼 단계 여덟 개라고 돼 있는데요. 여기 일 단계 책 중에서 일 호, 삼 호 이렇게 호수는 대부분 문학 파트로 구성이 많이 돼 있고요. 또 짝수는, 짝수호는 비문학 파트로 돼 있어서 거기는 과학이라든가 예술이라든가 또 사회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과서의 내용들을 다 포괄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 공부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그런 점을 강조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세부 내용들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기 맞춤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독해력도 기를 수 있고 배경 지식도 키울 수 있고 어휘력도 향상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문장력, 또 필사 이걸 통해서 아이들이 정말 문장을 정확하게 읽고 이해하고 표현하고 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다 이 책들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지금 좋게 나오고 있다는 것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요 표현은요. <clears throat> 문해력이 <clears throat> 실제 교과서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교과서 연계표인데요. 이거는 저희가 카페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여러 가지 다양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데 이것들이 교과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문해력 진단평가는요. 처음에 아이들이 왔을 때 어느 단계부터 시작해야 될지 우리가 확신이 안 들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영어로 말하면 레벨 테스트 같은 건데요. 일 수준, 이 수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요거는요. 아, 저학년은 일 수준을 하시고 고학년은 이 수준을 하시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홈페이지에 있는데 출력을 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조금 더 저희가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아, 교재 말고 교육 서비스, 추가적인 서비스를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분이 이제 그 윌리엄 글래서라는 분인데 기본 욕구론을 개발한 분이죠. 이분의 이론에 근거해서 저희가 만든 건데요. 이 테스트 시간은 약 삼 분 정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열 개의 문장을, 열 개의 문제를 푸는 것이기 때문에 해서 어떻게 나오냐? 예, 여기에 그림에 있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유형이 나오는 것입니다. 엠비티아이처럼 다섯 가지 유형이 하나씩 아이들한테 지정이 되는데요. 상단에 있는 이 부분들은 적응을 좀 잘하는 아이들이고요. 밑에 있는 아이들은 적응을 좀 못하는 아이들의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절대적으로 딱 맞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근거에, 과학적인 근거를 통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학부모 상담하실 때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제공하는 거는요.
첫 번째 교사용, 두 번째 학생용인데요. 교사용은 여기 왼쪽에 있는 것은 전반적인 설명이고요. 오른쪽에 그 학생에 대한 내용입니다. 교사용은 그 학생에 대해서 좀 직접적이면서도 그 상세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들이 참고하는 거죠. 그리고요, 다음 장에 보시면 요거는 학생에게 전달하는, 그래서 조금 분위기가 유화시켜서 전달을 하는 건데요. 예, 선생님 입장에서 너무 노골적인 것들을 아이들한테 주면 학부모도 상처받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 않도록 이렇게 학생용은 좀 부드럽게 순화시켜서. 그리고 선생님 입장에서요, 뭐 사실 저도 이제 학원을 상당히 오래 운영해 봤지만 학생들을 받을 것인가 안 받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너무 크잖아요. 근데 웬만하면 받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아이들이 어, 즐거움 추구형이나 자구, 자유 추구형이 있을 때 과연 받을 것인가 아니면 어느 반에 배치할 것인가를 좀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이 자료를 좀 잘 참고해 보시면 상담도 도움이 되고 선생님들이 그 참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 부기호는요, 부기호는 사실은 저희가 전자책입니다. 이거 월 원래는 오만 원에 판매가 되는 건데 저희가 가입을 하게 되면 부기호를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가 해드리거든요. 전자책인데 저희 바스클 교재, 바빠 스마트 클래스의 교재뿐만 아니라 저희가 시중에 나오는 책들까지 전자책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미 어, 저희가 산 책뿐만 아니라 모든 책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살 책들에 대해서 미리 검토해 볼 수도 있고 거기 정답도 나와 있고 패키지 자료로 사용할 수도 있으십니다. 저희 카페에 들어가면 오늘 발표하시는 어떤 분 중에 한 분이 예, 그 사용법에 대해서 동영상을 찍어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참조하시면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거는 들어갔을 때 나오는 장면인데요. 직접 해볼 수 있도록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가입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현판이 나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지금 디자인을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상당히 많은 학원에서 지금 학원, 많은 학원에서 이 현, 그, X, X 배너라고 하죠. 세로형 X 배너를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해놓은 모습을 보니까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이러한 줌 교육을 통해서 원장님들 그리고 교사분들에 대한 교육이 있는데요. 수업하는 실제 모습들, 실제 방법들에 대해서 어, 이제 약 한 시간 정도 합니다. 매월, 매월 두 번, 교재 연구 수업이 두 번 있고요. 그다음에 심화 교육은 매월 일 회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 연구 수업은 수학과 문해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현장에서 계신 분들이 그분의 노하우를 전수시켜 주시면서 연구 수업을 하는 것이고요. 심화교육은 현재는 문해력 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심화교육을 하고 있고, 그 밖에 학부모 상담법이라든가 또 우수한 발표, 또 신뢰, 그 다음에 뭐 마케팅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이 세 가지 교육을 모두 이수하게 되면요, 신청을 하고 그다음에 이수를 하시면 바빠 좋은 선생님 학교 수료증, 왼편에 있는 수료증을 저희가 각 학원에 전달해 드립니다. 이미 학원에 좀 전달을 드렸죠. 그런 마련이 있고요. 그다음에 수학 문해력 전문가 교육 과정이 있거든요. 이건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는 팔월 이십삼일 날 계획되어 있는데요. 내일 저희가 신청을 받기 시작합니다. 선착순을 받게 되고요. 저희가 어, 바빠 좋은 선생님 학교를 수료한 분들을 우선적으로 먼저 아, 신청할 수 있도록 저희가 오픈해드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어, 인원이 남으면 그 다음에 선착순을 받을 예정입니다.